경남 통영에서 선박 절단 사업을 운영 중인 정선면 씨가 최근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
예, 보세요.
예, 예, 그렇습니까?
예, 가봅시다. 예.
시원하네요.
물론 선박과 관련된 사업이다.
이 배는 만들고 바로 이걸 붙였습니다. 그게 이제 두 개, 저쪽하고 이쪽하고.
별 문제점 없었습니까? 물이 샌다거나 뭐.
네, 문제점 없습니다.
예.
이걸 장착하기 전에는 그 바킹, 그냥 우리가 엮는 저 그냥
예. 예.
구리스 바킹.
구리스 바킹을 이어가지고 그냥 잠갔다가 열었다가 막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예. 예.
그걸 잠가놔도 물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 바킹 열려면 기관장들이 이게 참 어려워요.
정선면 씨는 5년 전 선미관 씰링 장치를 개발했다.
구부리고 들어가서 빼고 뭐 바킹 그런다고 일 크잖아요.
예, 그렇죠.
빼고 엮고 하려면 힘들어요. 근데 이걸 해놓으니까 뭐 그냥 할 게 없습니다.
예.
진짜.
조선업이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자 올해 6월부터 선박 절단 산업이 줄어들면서 씰링 장치 산업에 눈을 돌렸다.
케이스 안에 있는 이 body와 여기에 있는 저희들 카본에 대한 그 특허입니다. 카본에 대한 카본과 안에 있는 텅스텐이 마찰에 의해서 이 마찰에 달전 마찰에 의해서 밖에 있는 해수가 안으로 흡입되지 않는 그런 현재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해수를 차단하는 원리는 간단하다. 선박의 엔진이 작동하면 프로펠러와 연결된 관으로 해수가 들어오는데 관이 노후가 될수록 많은 양의 해수가 배에 찬다. 이때 고강도 탄성체로 만든 씰링 장치를 부착하면 해수 유입을 막을 수 있다. 선박에 들어온 해수는 엔진을 부식시킬 뿐만 아니라 연료의 기름과 섞여 바다로 유출된다. 이것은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다.
항해를 하는데 기관장이 잠이 들었을 때는 물이 많이 살 때는 요 샤워 때 좀 배에 운항할 정도 위험할 시기도 아주 많습니다. 몇 년만 하면서 사고가 하면서 나는 이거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작동이 안 돼가지고 예인 돼가지고 가로 가는 가에 저 뭐 가는 상태도 많이 발생하고 이랍니다.
관리도 한결 수월해졌다. 기존 잠금 장치는 때마다 부품을 교환해줘야 되지만 이 장치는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제는 뭐 협력업체라 할지라도 모기업만 쳐다보고 뭐 영업을 할 것이 아니라 자체적인 어떤 그런 독보적인 어떤 기술을 개발함으로 인해서 그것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앞으로의 전망은 괜찮은가요?
앞으로 전망은 저는 실링 사업은 괜찮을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확신합니다.